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진이입니다. 캠핑 떠나기 딱 좋은 날씨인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스노우라인의 새턴카쉘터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구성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폴대가 들어있고요. 이건 로프랑 팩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텐트! 이렇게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걸 직접 설치를 해볼 건데요. 제가 혼자서 설치를 할 수 있었는데 굳이 굳이 또 등장하고 싶으시다면서 약간 방송 욕심 있으신 분이 <laughs> 계셔가지고 저희 스노우라인의 캠핑의 고수, 어, 텐트 설치의 고수님을 모시고 같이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텐트의 고수님 도와주세요. 어. <laughs>
저는 그 스노우라인에서 상품 기획 맡고 있는 이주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저희 주석 과장님께서 이번에 텐트 설치를 같이 도와주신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설치해볼까요?
아, 네. 그 카텐트는 그 카쉘터는 지금 이렇게 제품이 많이 있는데 이걸 좀 텐트가 커서, 네네.
네. 네. 음. 오, 크네요.
그리고 폴을 설치를 해야 돼요.
오.
지금 이 폴하고 이 폴하고 좀 다른 게 길이가 다른데, 예, 근데 이제 이거가 구분하기 어려우시잖아요.
네. 오, 그러네요. 네.
그래서 보면 얘는 가운데 빨간색으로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마디가 돼 있고, 얘는 전체가 다 검은색이에요.
아, 빨간색. 음.
텐트에도 폴 끼는 부분에 빨간색으로 표시가 돼 있어요.
표시가 돼 있어요.
네네. 그래서 색깔에 맞춰서 끼시면 돼요.
네.
텐트 천을 가져다가 폴을 한번 껴볼게요. 이게 펼치시다 보면은 이쪽에 이렇게 고무줄로, 고무줄로 돼 있는 부분 있잖아요.
네. 오. 네.
이게 이제 차에 이렇게 씌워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차에 먼저 씌워 놓는 방향으로 이렇게
아. 네. 자, 자, 자.
놓고, 이쪽이 이제 출입구가 되겠죠.
네.
그래서 이쪽으로 펼쳐주고. 그래서 보시면 이제 여기 빨간 부분이 나타났죠. 네.
어, 여기 빨간색 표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친절하게 팩을 꼽는 부분에도 빨갛게 돼 있고, 넣는 부분에도 빨갛게 돼 있고, 밑부분에도 빨갛게.
어. 네.
네, 그래서 이제 헷갈리시지 않도록 그러니까는 폴대를 한번 먼저 껴볼게요.
오. 땡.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가운데가 빨간색 폴을 해서
빨간색. 오.
쭉쭉쭉쭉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 반대편 끝쪽에 나오게 될 거예요.
나왔다.
네, 그쵸. 이쪽에 보시면 반대편하고 다르게, <laughs> 네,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는 건데, 이게 용도가 뭐냐면은 이 텐트 폴을 낄 때 휘어서 끼다 보면 이 고정이 돼 있으면 이게 낄 때 힘이 많이 들어가요.
네. 이게 뭐죠? 음. 오. 네. 네.
그래서 이제 여성분들이나 좀 힘이 약하신 분들은 끼기 힘드셔서 이 끈을 최대한 늘려놓으면은 이게 길어지니까 끼기가 편해져요.
아, 네. 네.
그래서 낀 다음에 다시 당겨주면은 이 텐트가 다시 짱짱해지는, 예, 텐션을 조절해주는 웨빙이에요.
헉, 오,
그래서 이걸, 예, 이걸 풀어놓고 반대편을 끼워 놓으시면 돼요.
엄청 좋다. 네. 쏙 끼우면, 오.
예, 그래서 하나를 이렇게 해서 놓으시고, 그리고 이제, 예, 하나가, 하나 남았죠?
네. 폴대 하나 끼웠습니다. 이제 하나 남았어요. 헛! 끼웠습니다.
네, 아, 이렇게 하면 이제 폴대는 다 설치가 됐고요.
우와. 아, 진짜요? 끝이에요?
네, 예.
오, 간단하다.
이제 차에다가 이제 씌우면 돼요.
네.
예.
아, 아까 그 고무 밴딩 부분 씌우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쵸?
그래서 씌워주시는데 얘가 좀 높으면 좀 낮춰서
아,
이렇게 씌워주세요. 대충 이 씌운 다음에 고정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플라스틱 된 후크가 있어요.
어.
그래서 얘를 얘 고정을 시켜주는 버클이 또 안쪽에 있어요. 이렇게 두 개, 두 개를 딱 연결해서 당겨서, 네, 그쵸.
아. 오, 짱짱해졌네요.
네, 설치를 하시고 이제 텐트를 이렇게 펴볼게요, 밖으로.
네. 음.
네, 그래서 제가 반대편에서 잡아드릴게요.
헉, 네. 네. 이제 이거 세우기만 하면 끝인 것 같습니다.
네.
흠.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야! 우와! 엄청 크다.
이제 고정을 하면은 이쪽 앞쪽에 팩을 먼저 고정을 하면 고정이 되거든요.
네. 어, 그럼 제가 한번 팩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집에서 웬만한 뭐 형광등 가는 거나 커튼 달기 이런 거 다 제가 하거든요. 이런 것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엔지, 엔지, 엔지. <laughs> 오, 잘 들어가네.
그래서 네, 하고 고정이 되면 이제 손 떼셔도 돼요.
네. 아.
손 다칠 수 있으니까 손 떼고 세게 치시면 돼요, 이렇게.
네. 짜잔! 이렇게 새턴 카쉘터가 완성됐습니다. 요즘 이 노래 쓰면 늙은 사람 인증이라는데 따라라라따 <laughs> 따라라라 엄청 넓습니다. 와, 진짜 넓고요. 일단 이 새턴 카쉘터 같은 경우는 전고, 이 높이가 이백오 센티미터나 된대요. 그래서 어, 저 같은 땅꼬마는 뭐 머리 달 걱정 전혀 없지만 어른들, 키 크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걱정하실 게 전혀 없다는 점, 이게 되게 장점 같고요. 또 여기 아주 개방감이 좋습니다. 삼면이 다 열리는데요. 짜잔! 보시면 여기 삼각존, 옆면도 메쉬망 창이 있고요.
또 짜짜자자 뿅! 이렇게 옆 문이 아예 문으로 열려요. 이게 창문이 아니고 드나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또 폴대를 이렇게 이어서 설치를 하시면 그 업라이트로도 활용하실 수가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또 여기 또 장점이, 자, 여기 지금 설치가 안 돼 있는데 제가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중간 가림막이라는 게 있습니다. 보통 차박하면은 여기서 잠을 주무시거나 옷을 갈아입으시거나 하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여기서 뭐 친구들 불러다가 고기 구워 먹고 이러고 있으면 어, 이거 잠자거나 옷 갈아입거나 할 공간이 없는데 이 가림막을 고리에 걸어주기만 하면 되네요.
네, 쉽죠?
오, 완성됐습니다. 우와, 이렇게 하니까 뭔가 원룸 우리 인테리어 할 때 공간 분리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텐트 안에서 공간 분리가 되는 거죠. 뒤에, 뒤에서는 뭐 옷을 갈아입을 수도 있고 잠을 주무실 수도 있고 프라이버시가 보호됩니다. 좋다. 어, 여기 주머니도 있어요. 핸드폰 같은 거 넣으면 되겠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스노우라인의 새턴카쉘터 리뷰를 제가 직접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다음에는 제가 이 새턴카 쉘터를 가지고 직접 차박과 캠핑하는 모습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 어, 렌트해서 네, 떠납시다. 가시죠. <laughs>